여기다, 일 다시 일.
그 그림에서 본 거랑 똑같구만.
아, 빨리 와. 서둘러야 돼. 일 다시 팔까지 가려면 한참 멀었어.
그래, 오늘 서둘러. 아니, 좀 서둘러자, 우가 좀. 아니, 오늘은.
장씨!
에?
장씨!
어, 백경사 목소리?
장씨 아니에요? <laughs>
어, 백경사 이거, 이거 꼭두 새벽부터 웬일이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. 아니, 웬일은 뭐가 웬일이야. 나 맨날 사람 찾는 게 일인데 사람 찾으러 왔지. 아니, 어제 여기 밑에 굴다리 근처에서 탐문 좀 하고 지구대에서 잠깐 눈 붙이고 여기 좀 둘러보려고 왔어요. 어. 잠깐만. 세 사람이 총 출동한 거 보면은 이게
어, 아니, 내가 나오자고 꼬셔서 왔어. 그냥 젊은 사람들이 비실비실하길래.
그 아침 새벽부터 깨워가지고 산에 가자. 에이, 잠도 없어.
어, 형사님, 근데 누구 찾으시는데요?
아, 팔 년 전에 실종된 아이인데 애 아빠가 교도소에 있다가 지난주에 출세해가지고 신고를 했더라고.
잘됐다. 안 그래도 저 제보할 거 있었는데.
제보?
네. 아니, 제가 판석 아저씨 만나면서 실종 아동에 관심을 갖게 됐거든요. 카페 가입도 하고 봉사활동도 하고 있는데 찾아보니까 여기 산에서 실족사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여기 천중산은 그 일 다시 팔 번 위치 표지판 안쪽으로 낭떠러지가 있는데 그게 엄청 위험하대요. 여기요. 일 다시 팔 번.
어, 일 다시 팔.
네.
일 다시 팔. 야, 설득력 있네.
그쵸? 저희랑 같이 가보실래요, 형사님? 저희 지금 올라가는 중인데.
어.
좀, 좀만 더 가면 돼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지금 탐지견하고 수색팀이 올라오고 있으니까, 어? 여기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? 가던 길 가세요.
아, 그래요? 아니, 그럼 내가 가던 길 가야지. 저기 우가 가자. 이사장 저 가자. 아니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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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아니, 그...
가자, 가자.
아니요, 여기까지 왔는데 가가...
아, 형, 형사님한테.
수고하세요.
사장님, 드론도 와요?
수고하세요.
일 다시 팔 번.
이리 와, 이리 와.
어, 어, 어.
거기가 엄청 위험하대요.
알았어, 일 다시 팔. 보아하니 또 작두 탐모양이구만. 응? 일 다시 팔 위치 표지판 안쪽 낭떨어지라.